잠깐 저 그쪽도 고기 구우면서 이렇게 좀 주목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마이크 갖다 대겠습니다.
예. 오늘, 오늘 좀 잠깐 사이를 제가 자청해서 이렇게 보려고 하는데, 예, 이사장님 또 센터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
마이크. 마이크가 안 들려.
알았어요. 감사합니다. 하여튼 오늘 이 계기가 돼서 내년에도 또 이렇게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마- 바람입니다. 너무 감사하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센터장님 좋으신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갑자기 <laughs> 준비가 안 되는데.
아니, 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연습을 안 되겠어.
그래도 말씀.
네, 인사만 해.
아, 네네.
조용히 해주세요.
어, 왜 저를.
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요.
네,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네네.
아니, 내가 내 갖다
아, 네. 선생님들이 계셨기에 오늘날에 저희 센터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건 어디 건배를 할까요?